언제까지 하려고?
그러니까 그게 좀 고민이야. 짧으면 한 달? 한 달만 더 쉬고, 길면 뭐 한두 달만 더?
어. 아, 내가 말한 거는 겜방 시간이었는데.
아, 어떤 거? 아, 시간 언제까지 할 거냐고?
어, 난 상관없어. 편할 때까지 해.
어, 그래?
상관없어.
한 새벽 2시까지만 할까?
아, 나쁘지 않지.
예, 적당히 딱 하고 있는 거. 어우, 야, 왜 이렇게 덥냐? 뭐 보는 거야?
영상 찍는데?
뭔 영상을?
그냥 유튜브에 올리려고.
아, 진짜?
애들이 없어야 돼.
맞아, 맞아. 아, 롤 하는 사람 옆에 앉으면 개 시끄러워. 그 오버워치야.
아, 다시 들려 했는데. 아, 근데 더럽게 덥네.
대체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더러워.
아, 긴팔 입어서 그런가?
아니야, 지금 더워. 아, 습해서 좀 땀나.
형 다 키웠지?
아, 나
키워서 영상 올려놨지 이미.
나는 공둔 없이 키워가지고.
그거 있어야 돼. 어쩜 불편해.
그니까. 손가락 존나 아팠어.
아, 여기, 아, 더워 여기.
어, 이런 데 별로야.
어때, 깔끔해?
어, 꽤 괜찮은 것 같아.
아, 난 깔끔해야 돼. 난 깔끔하지 않으면은.
아, 동원은 이제 안 가지?
나 동원 안 가고 나 다음 달에 한 번 가야 돼.
나도 한 번 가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
아, 나 나 여기 붕대 오는 건데 오후로 잡혀가지고 야간 잡혔어.
아, 그거 존나 싫어. 나 그거 한 번 뺐어, 나도 그래서.
야간 어떻게 못 미루나?
나 밀었어.
오전으로 못 바꾸나?
나는 한 번 빼가지고 오전으로 한 번 갔다 왔는데.
아, 이거 한번 빼야 되나?
근데 무조건 가야 된다는 소리 있고 막 그러던데. 바뀌어가지고.
아씨. 붕대 한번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아.
어, 개깔끔한데? 형 여기 앉을 거지?
어.
나 여기 앉을게. 너무 더운 곳이에요.
아, 나 회장님 큰일 났다.
아, 뭐야, 해상도. 아, 너무 구린데? 너무 끔찍하군.
나 무조건 창모드로 하네.
나도 창모드로 해야지. 너무 끔찍하군.
아, 맞다. 오늘 벨트 사기로 했어.
원벨트.
4일 벨트. 아, 12성이 없어가지고.
아, 몽벨 아님? 몽벨 해야 될 거 아님.
벨트 안 돼. 실망할 생각 없고.
건마 간다며.
얼마 없어서 간다.
건망을 잡아도 근데 별 득이 없던데? 아니, 보스
한 6개월 뒤에 8개월인가? 그 독립할 수 있는 거? 세 번 다 하고.
7개월 걸린대.
7, 8개월 걸린다고.
무기 얻는 것도 적폐인데 무기 해방하는 거 퀘스트 자체가 또 적폐야. 의미가 없어.
근데 바람 많이 분다.
비 오려나? 날씨가 뒤숭생숭해가지고
맞아. 아, 하루에 몇 개씩, 몇 개씩 하는 거야? 40개 다 하는 거야?
하루에 꾸준히 40캐릭씩
와. 그럼 한두 시간 걸리나? 더 걸리나?
룻돌만 하는데 1시간 반 안 걸려?
그지?
아, 1시간 10분, 20분?
엄청 많이 걸리진 않네.
어.
그리고 어제 결정서 그냥 다 못 팔잖아. 주마다 정해져 있어서.
아니, 걔네들 룻돌하고 이시그만 돌리니까 60개 다 못 팔지. 어.
그게 계정당 아니야, 어차피?
캐릭당이잖아.
아, 그 캐릭당이야? 아, 몰랐네, 그것도. 40캐릭터면 얼마 나오는 거야?
1억 하루에. 그래도 그게 시간 대비 돈이 돼가지고
그지.
일제액 하면 2시간이잖아.
그지.
일제액 해서 2시간이면은
1억.
아까 1억 4천 먹었잖아.
그지.
근데 그게 1시간 10분, 20분 정도 해가지고 한 1억, 한
괜찮네. 매일 안 맞춰 입고 하면 그게 더
1억 몇천 나와 그게. 어.
나쁘진 않네.
나도 그렇게 해서 템 맞춘 거야. 처음에는 쿰돌이 하다가 쿰돌이 그 보스 결정서 패치되고 좌절 한번 하고 <laughs> 그래서 좌절 한번 하고 그리고 룻돌로 넘어갔지.
<laughs>
유니온도 또 레벨 올릴 겸. 근데 이 캐릭 저 캐릭 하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레벨 그렇게 높아졌어.
8천이면은 뭐, 유니언 8천만 해도
너무 끔찍해지죠. 아, 그런 파멸의 길은 절대 걸어서는 안 돼.
그럼 또 난리 나지. 맞아.
모두가 망할 수가 있어.
절대 망해.
아씨, 배고프네.
그럼 그때부터 방무 이제 없는 사람들은 존망하는 거야.
그치?
배고프다 씨. 집 가서 뭐 먹을까? 아, 씨.
콩파리 요즘에 잘 사나?
응?
콩파리 사람들.
못 산대?
그래서 이런 것도 못 다닐 텐데 진짜.
다 죽겠대. 어떤 거?
아이스크림 뭐 저는 저 누가 사 먹어?
아이스크림? 나.
사 먹어? 저 근데 그냥 슈퍼에 파는 거 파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기 좀 더 싸.
아, 그러니까 싸기만 하고 슈퍼에 파는 거 파는 거지.
똑같지? 아이스크림은 똑같아.
응. 나는 뭐 옛날 난 저기 생기길래 저런 거 약간 뭐 베란다 좀 싼 거 뭐 이렇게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막대 그냥 그 아이스크림이랑 그런 거 팔더라고.
어. 아, 그런 거? 하드 팔잖아, 하드.
깜짝 놀랐어.
근데 베라는 이상하게 겨울에도 장사가 잘 돼.
그지. 근데 저건 맛있으니까 솔직히 뭔가.
형 일로 와지?
가, 또 보자.
가야겠구만. 나중에 겜방 한 번 더 가.
오케이.
나쁘지 않지. 빠용. 아, 너무 어두운데? 편집할 때 아무것도 안 보이겠어 이러다가. 아니. 아, 너무 더운데? 아, 씨.
좋구만.
No.